안녕하세요, 인다입니다. 네, 이번에는 로봇스크립트를 할 건데요. 버전은 0.11.1이고요. 네, 이거는 갑옷 같죠? 입으면 됐나? 오, 깐지. 성급함, 이거는 뭐냐? 성급함이랑 힘 포션이네요. 오야, 힘 포션이네요. 빨 알래. 팔이 짱 길어요, 지금. 뭐가 이렇게 길어? 야, 잠깐. 예. 오, 짱 빨라. 오, 야, 갑옷 쩔어? 야. 됐다. 네, 이런 걸 주고요. 아, 벗어야겠다. 이거 너무 강력해. 너무 강력해. 힘들어. 그리고요, 이거 그 뭐냐? 이거는 뭐지? 뭐야, 이거? 뭐하는 거야? 달걀 갖다 아까 그 사람이 하던데? 해볼까? 진짜 되는지? 왜 이렇게 나? 아니, 왜 닭이? 아.